한국의 경제 성장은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강대국의 압력과 갑질, 부족한 자원에 뒤처질 수밖에 없는 입지에 놓여 있지만 늘 위기를 기회 삼아 발전해 왔는데요. 오로지 가치가 있는 노동력과 좋은 두뇌, 부지런한 특성이 기반이 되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아직까지도 한국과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들은 우리나라를 견제하고 배제하기 위해 갖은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들의 음모는 늘 도사리고 있죠. 미국과 중국의 패권 다툼으로 어려움에 처하고 있는데요. 미국뿐 아니라 많은 나라들은 앞으로 미래 산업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차세대 산업인 자동차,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등 한국이 주도하거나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 견제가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바이든 대통령은 중간선거를 앞두고 바닥을 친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해 서명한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중국 견제가 목적이었으나 한국 전기차 산업에 상당한 피해를 가져왔습니다. 미국 시장 내 점유율 이 위를 차지하던 현대차는 점유율이 삼 위로 밀리고 판매 대수는 반토막이 나기 시작했죠. 점차 배터리는 중국에서 수입하거나 재련한 광물을 사용할 수 없도록 압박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중국산 자원의 의존도가 높은 한국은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는 지경에 처할 줄 알았으나 상황이 반대가 되고 있어 미국뿐 아니라 중국에서도 크게 놀라고 있다고 합니다. 자원 부족 국가 한국이 세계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위치가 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전 세계 배터리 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을 예고하고 있죠. 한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삼백십만 대에 머물렀던 세계 전기차 수요는 이천삼십 년 오천백팔십만 대로 열일곱 배 뛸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에 배터리 수요 또한 백삼십구 기가와트시에서 삼천이백오십사 와트시로 스물세 배나 치솟을 예정입니다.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글로벌 공급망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고공행진하기 위해서는 배터리 핵심 광물인 리튬과 니켈의 선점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전기차 배터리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원자재를 확보하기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었는데요. 한국의 배터리 관련 주요 업체는 호주와의 계약을 이끌며 배터리의 필수적인 광물인 리튬의 확보에 힘썼습니다. 에스케이온은 호주에서 현지 리튬 업체인 글로벌 리튬사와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이 회사가 소유 개발 중인 광산에서 리튬 정광을 장기간 안정적으로 공급받기로 했죠. 엘지에너지솔루션 또한 캐나다 일렉트라오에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삼 년간 황산 코발트 칠천 톤을 공급받기로 했으며 이천이십오 년부터 오 년간 아발론이 생산하는 수산화리튬 오만 오천 톤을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공급받는 데 그치지 않고 생산 개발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리튬의 주요 매장국은 칠레, 아르헨티나 등 남미에 모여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자체 보유한 염호와 광산을 바탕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리튬 삼십만 톤의 생산 능력을 갖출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지난해 삼월 아르헨티나 살타주의 일 단계 리튬 공장을 착공했죠.
한국 기업들은 미국의 탈중국화를 대비해 전방위적으로 광물 자원을 공급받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러한 노력을 보답하듯 엄청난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리튬을 채굴할 수 있는 광산들이 발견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실로 호재일 수밖에 없는 소식이죠. 이평구 한국지질자원연구원장은 우리도 리튬 강국이 될 수 있다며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광산을 뒤져보니 리튬을 여섯 곳 정도에서 찾을 수 있었고 대표적인 곳은 울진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올해 안에 매장량 평가가 끝이 난다고 하는데요. 정확한 광산의 위치는 울진이라는 설명으로 대처했습니다. 광산 탐사뿐 아니라 수산화리튬과 리튬 카보네이트 같은 이 차 가공 산물로 만드는 기술도 이미 확보한 상태여서 자원 강국으로의 발돋움을 예정하고 있다고 밝혔죠. 또한 지질연구원은 폐배터리 재활용을 통한 리튬 확보 기술을 개발했는데요. 재활용 연구사업단을 만들어 천억 규모의 연구를 십 년간 수행해왔다고 전하며 폐배터리에서 리튬 등 광물 회수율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끌어올렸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전기차 산업이 급성장하는 만큼 십 년 내지 이십 년 뒤에는 엄청난 폐배터리들이 전부 쏟아져 나올 것이기 때문에 리튬 자원 빈국에서 부국으로 바뀌는 시점이 다가올 것을 전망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원 부족 국가라는 꼬리표를 달고 다니던 우리 대한민국이 배터리의 핵심 광물인 리튬의 자원 부국으로 탈바꿈될 수 있다는 사실에 미래 산업 분야에서 한국을 견제하던 미국과 중국이 크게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 그래도 한국의 배터리 삼 사의 세계시장 점유율은 더욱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미국 시장이 한국 배터리에 의존하는 비율도 점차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향후 오 년 전후로 미국 내 배터리 시장 점유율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될 것이라는 전망치가 나왔었는데요. 한국이 독과점 형태를 유지하다 보면 지금과 같은 갑질의 형태가 뒤바뀔 수 있는 처지에 놓이게 될 수 있는 부분을 우려하지 않을 수 없죠. 그렇다고 배터리 점유율 일 위인 중국 제품을 사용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유럽의 배터리 기업들도 기술력이 부족해 한국 배터리의 성능에 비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중국은 늘 자원으로 갑질을 해온 나라 중 한 곳입니다. 끄떡하면 원자재 값을 올리는 일이 다수 발생했었는데요. 최근 네온가스의 가격을 대폭 올려 칠십오 배 가까이 폭리를 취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는 결국 한국이 네온가스 국산화에 성공하는 자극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렇듯 중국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을 가지고 자원 무기화를 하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중국은 자원 부국으로 미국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이용해 견제를 하더라도 어느 정도 타격을 입지 않을 자신감이 있었는데요. 중국의 자원을 활용하지 않고도 해결책을 마련해가고 있는 한국의 행보에 당황할 수밖에 없죠. 또한 현재 배터리 일 위 기업은 중국의 씨에이티엘입니다. 값이 싼 이유로 현재까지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으나 그 물량 대부분 중국에 한정되어 있기도 하고 유럽으로의 신규 공장 진출이 미중 갈등으로 쉽지 않은 상황이죠.
현재는 값싼 엘에프피 배터리를 앞세운 중국의 성장세가 두드러진 모양새이지만 값이 싼 것만으로는 경쟁력을 오래 가져갈 수 없습니다. 엘에프피 배터리는 삼원계 제품에 비해 무겁고 에너지 밀도가 낮아 전기차의 핵심 성능 중 하나인 주행거리에서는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끊임없는 기술 개발이 필요한데요. 한국은 자원의 선점뿐 아니라 기술력을 향상하고자 더욱 노력하고 있어 앞으로의 경쟁력에 더욱 힘이 실릴 전망입니다. 최근 스마트 기기는 물론 전기차를 오랫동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기술을 국내 연구진이 개발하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의 성능을 높이는 새로운 배터리 음극 구조를 개발했다는 것인데요. 이 연구 결과는 재료과학 분야 국제학술지 Advanced Functional Materials에 실렸죠. 이번 개발로 음극 구조는 전극이 두꺼워져도 전극 전체가 높은 에너지 밀도를 유지하면서 균일한 반응 안정성을 가질 수 있어서 성능과 수명 향상에 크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배터리 기술은 한 번의 배터리 충전으로 얼마나 오래 사용할 수 있는지가 관건인 만큼 이번 개발은 배터리 개발 분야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렇듯 한국은 미국과 중국이 견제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해결책을 마련하는 것뿐 아니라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